한국해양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을 소개합니다. 한국해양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은 산학연 협력을 기반으로 교육을 통해 인재를 양성하고 인재를 통해 가치를 창출하며 가치 공유를 통해 상생 발전이 가능한 해양산업 산학연 혁신 생태계 구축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은 총장 직속기관으로 설치되어 링크 삼 점 영 위원회와 자체평가위원회를 두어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운영을 하고 있으며 세부 사업에 따라 담당 부서를 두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참여 학부 대학원, 산학협력단, 부속시설, 가족회사, 지자체 및 유관기관과 협업을 통해 상생협력 체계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은 이천이십이 년 삼 단계 산학연 협력 선도대학 육성 사업이 수요 맞춤 성장형 유형에 선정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의 산학연 협력 대표 브랜드인 오션 이티씨, 즉 해양 신산업 분야의 Education, Technology, Collaboration을 실현하기 위해 국내의 맞춤형 고부가가치 창출 전략인 doubling 전략을 수립하고 세 개의 K-스타 프로그램을 통해 융합적 인재 양성, 고부가 기술 개발 및 사업화, 상생의 공유, 협업을 이룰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십 년간의 링크 사업과 링크 플러스 사업을 통해 대학, 산업체, 연구소가 상생 발전하는 산학연 협력 생태계 조성인 링크 삼 점 영 사업을 기반으로 지역 산업과 국가 경쟁력 제고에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사람과 기술, 산업을 하나로 연결하는 K-블루 포트 플랫폼 한국해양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은 미래 해양가치 실현을 위한 지속가능한 산학연 협력 해양지식 생태계 고도화라는 비전을 가지고 포트 사 대 전략에 따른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재 양성은 미래 해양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융복합형 미래 해양인재 육성을 목표로 하며 문제 해결력과 실무 역량을 기를 수 있는 산학연 연계 교육과정 및 산학연 협력 프로그램과 기업가 정신 함양 및 지역사회 혁신을 선도하는 창업문화 육성을 위해 창업 정규 강좌 및 다양한 창업 육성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은 capstone design, adventure design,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 지원 등 산학연 연계 교육과정 운영과 신산업 신기술 분야에 필요한 핵심 능력 함양을 위해 씨디에스 빅데이터, 파이브지 환경 기반 메타버스 콘텐츠 직무과정, 인공지능 활용 능력 과정 등의 교육을 운영하고 있으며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한 Good Job Good Start 캠프, 커스터마이징 취업 역량 강화 교육 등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미래 해양산업을 선도하는 융복합형 해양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자 합니다.
기술 개발 및 사업화를 위한 지원은 지속가능한 해양산업과의 동반성장을 선도하는 기업가형 아이씨씨를 목표로 설정하고 차세대 선박, 스마트 항만물류, 해양레저 관광산업 아이씨씨를 설치하여 고부가가치 창출을 위해 산학공동 기술개발 과제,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전문가 및 해양 신산업 재직자 교육, 글로벌 마케팅 지원, 산학협력 가족회사 지원 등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공유협업은 개방형 해양산업 산학연 협력 플랫폼을 구축하여 산업체와 대학, 유관기관의 유기적인 협력체계를 고도화하기 위해 산학협력 협의체 및 산학연계 세미나, 기업 지원 컨설팅단 운영, 통합기술지도 등을 지원합니다.
한국해양대학교 기업협업센터는 미래 해양산업과의 지속가능한 동반성장을 선도하기 위해 친환경 선박, 스마트 항만물류, 해양 레저 산업의 기업가형 특화 아이씨씨를 설치하였습니다. 설립된 특화 아이씨씨를 통해 쌍방향 산학연 협력과 해양산업의 글로벌 허브 기능을 강화함으로써 관련 산업의 고부가가치 창출은 물론이고 대학의 자립화에도 기여해 나갈 것입니다.
링크 삼 점 영 사업의 지속 가능을 강화하기 위해 산학협력 성과관리 시스템을 고도화하고 이를 통해 이티씨 분야별 성과 점검, 자체평가 체제를 완성하고 유료 재직자 교육 확대, 특히 글로벌 산학연 협력 네트워크 확대를 통해 산학연 협력 자립화 실현과 지속가능한 해양 지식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무한한 가치를 품은 해양에서 그 가치를 실현하는 미래 해양산업 기술의 차세대 글로벌 리더를 배출하고 가치 공유를 통해 대학, 기업, 연구소, 지역사회 모두가 행복을 설계하는 이곳 한국해양대학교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이 함께하겠습니다.